이쪽은 8m가 나오더라. 낚시를 하면서 알 수 있는 게 비자립 막대찌 최고 좋은 점이에요.
바로 어쩌네.
아, 진짜.
그냥 낚싯대 하나 주신다는데.
아, 오늘 고생했습니다. 사람이 뭐 돈 앞에 장사 없고 잠 앞에 장사 없어요. 잠은 자야 되고 운전하다가.
바로 막 잡아가. 네, 그 동네에도 하나 있긴 한데 이 집 되게 맛있어요.
네, 우리가 보통 수심 체크를 하고 나서 바다 상황에서 바닥 수심을 하려면 수심 체크만 믿고 계속 낚시를 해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렇게 울퉁불퉁한 바닥 수심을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물론 구멍찌로도 하다가 밑걸림으로 알 수도 있지만 구멍찌는 시인성으로 알 수가 없어서 알라고 하면 좀 힘들죠. 통 튀어나오는 걸 보고 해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막대찌를 한다면, 자, 비자립 막대찌를 한다면 우리가 수심이 7, 8, 9m 막 이렇게 나온 데도 있어도 우리가 약 체크를 했을 때 8m 나오는 수심이 있었다. 그런데 걸렸을 때 수심이 나오면 막대찌는 캐스팅 후 이렇게 써갖고 안착이 되면 수심이 나온 데는 이렇게 직각으로 써갖고 가요. 가다가 수심이 안 나온 데가 걸리면 막대찌는 이렇게 누워버려요. 자, 이래 잘 가다가 수심이 안 나온 데 바닥을 찍으면 막대찌는 이렇게 누워버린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걸 시인성을 보고 낚시를 하면서 수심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물론 8m 해갖고 수심 체크를 하고 했는데, 자, 가다가 보니까 그 6m가 있더라. 구멍찌는 과연 표가 날 거예요? 표 안 나요. 신성으로 표가 잘 안 나. 밑걸림이 안 걸고 나서요. 근데 비자립 막대찌는 막대찌 중에 비자립 막대찌는 이렇게 표현이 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누워요. 완전 걸려버리면 이렇게 눕거나 살짝 걸려갖고 조를 따라 흘러가면 약간 반 정도 누워버려요. 이렇게 서 있던 게 수심이 나와갖고 채비 안착이 됐던 게 서 있던 게 걸려버리면 이렇게 누워버리기 때문에 낚시를 하면서 아, 요쪽은 8m가 나오고 요쪽은 7m가 나오고 6m가 나오고 이렇게 우리가 시인성으로서 막대찌, 비자립 막대찌가 눕는 걸 보고 나서 수심이 안 나온 막대찌 누워버려요. 눕는 걸 보고서 우리 수심 체크가 제대로 이어졌고, 우리가 낚시를 하면서 내가 바닥 수심을 정확히 알고 있는가, 감성돔을 잡으려면 바닥 수심을 읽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자, 바닥 수심을 제대로 체크하고, 자, 이쪽에 여가 있었고 요거 튀어나온 간출료가 있고 이게 완전 튀어나온 여가 있다. 이걸 우리 확인하기 위해서는 비자립 막대찌가 채비 안착이 되면 쓰는데 가면서 걸리면 찌가 눕고 찌가 누워버리면서 그 현상을 보면서 아, 이쪽 지역에 수심이 6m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 이쪽은 8m가 나오더라. 낚시를 하면서 알 수 있는 게 비자립 막대찌 최고 좋은 점이에요. 그래서 물론 구멍찌도 좋지만, 자, 구멍찌를 하면서도 내가 막대찌 정도, 특히 감성돔 낚시는 막대찌 정도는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지, 두 가지를 다 해야지 정말 장단점을, 구멍찌 막대찌 장단점을 보완하면서 감성돔 낚시를 원활하게 이룰 수가 있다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구멍찌만 되는 게 하면 좋은 게 아니고, 자, 구멍찌 막대찌를 하면서 비자립 막대찌도 이용하면서 정확한 수심측을 체크하면서 낚시를 하면 좋은 거예요. 물론 나는 무조건 구멍찌만 하겠다 이러신 분도 있는데, 제 영상을 보고 나서 비자립 막대찌는 꼭 한번 써보세요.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림판 설명 보셨죠? 저는 막대찌를 꼭, 감성돔 낚시 하시는 분들은 막대찌를 꼭 사용하시라고, 구멍찌하고 막대찌를 두 개 꼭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막대찌를 많이 사용하는데 정말 우가수제작 막대찌를 많이 사용해요. 자, 그림처럼 사진처럼 비자립인데 보통 1.5를 많이 사용해요. 그런데 우가수제작에서 만든 장타용입니다. 비자립은 장타가 잘 안돼. 근데 우가수제작 막대찌에서는 1.5 정도 돼갖고 비자립으로 장타가 될 수 있는 막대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멍찌로도 장타를 쳐갖고 감성돔 낚시를 할 수 있지만 막대찌의 제일 좋은 점은 시인성입니다. 장타를 칠 때 역광이 비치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시야 부분에서 확보가 안 됐을 때 확보가 될 수 있는 그런 찌가 바로 막대찌예요. 그리고 아까 그림판에 대해서 설명드렸다시피 바닥, 우리가 감성돔 낚시는 수심 체크를 하더라도 정확히 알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수심 체크를 전부 일일이 한 20번 30번 이렇게 찍어도 알 수가 없는 뿐더러, 우리가 바닥 수심은 보통 대개 미끌미를 걸려야 알 수 있는데, 우리는 구멍찌로는 사실 미끌미를 걸려야 진짜 알 수 있는데 시인성이 안 돼요. 미끌미 걸린지 안 걸린지. 우리가 구멍찌를 낚시하다 보면 이렇게 챔질을 하면서 들어봐야지, 아, 미끌림이 굵구나, 여기는 수심이 안 나오구나 알 수 있는데, 자, 막대찌는 <coughs> 아까 그림에 설명했듯이 보충 설명하겠습니다. 이렇게 찌가 캐스팅하고 막 비자립은 캐스팅해요. 캐스팅하면 이렇게 누워있어요. 수면에 딱 누워있다가 채비가 수심이 나오면 안착이 되면 이렇게 탁 쓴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줄을 딱 가는 거예요. 수심이 나온 상태면 계속 가겠죠. 수심이 안 나면 이렇게 누워버려요. 이렇게. 수면에 보여. 수면에 이렇게 누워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내가 오른쪽 좌측 뭐 우측 이쪽에 지점을 갔을 때는 수심 8m 줬는데, 자, 이게 누워버리는 거 보니까 이쪽은 수심이 6m, 7m 밖에 안 나온다. 면사 매듭을 조정하면서 감성돔 낚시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감성돔 낚시하다 보면 바닥, 수심, 수심이 제일 중요합니다. 수심, 바닥 수심이 제일 중요해요. 그거를 우리는 낚시를 하면서 알 수가 있어야 돼. 우리가 수심 체크는 절대 알 수가 없어. 낚시를 하면서 수심 체크를 정확히 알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말씀한 대로 감성돔 낚시할 때는 특히 막대찌 비자립으로 해갖고 꼭 하시길 제가 적극 제가 강요해 드립니다. 적극 추천드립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막대찌 비자립을 한번 해보세요. 자, 원투용이 충분히 되니까 우가수제작 막대찌 꼭 참고하시고요.